오케이. 오늘 소개해드릴 트릭은 어, butterfly front vault입니다. 아, 두 가지를 접목한 것입니다. 아, butterfly하고 그것을 front vault 하면서 그것을 잡는 겁니다. 그래서 이거 제가 접목해서 어, 창작을 해놨는데 모르겠습니다. 다른 사람이 하고 있는지는 모르겠지만 아, 제가 나름대로 창작을 한 거라 한번 그것을 아, 대회 때 좀 소개를 해드리려고 했는데 실수를 너무 <laughs> 많이 해갖고서 그걸 못 보여드린 것 같아요. 그래서 한번 아, 이런 트릭도 있다는 것을 여러분들에게 소개도 하고 아, 설명, 아, 교육 방, 교육했던 것을 설명해 드리고자 합니다. 자, 아, 모션은 front vault하고 똑같습니다. 근데 거기다가 그냥 아, 던져주는 게 아니라 butterfly 식으로 던져주는 겁니다. 헤이. 오케이! 헤이. 오케이!